지난 이야기, 태양왕 루이 14세의 사후 프랑스는 전란에 휩싸인다. 하나는 어린 왕을 둘러싼 내부 갈등, 다른 하나는 유럽 열강들의 패권 경쟁, 전부 루이의 후손들이 벌인 일이었다. 이 모든 사건의 중심에는 세 사람이 있었다. 필리프와 오귀스트, 그리고 펠리페. 이들의 행동은 달랐다. 그러나 목표는 같았다. 프랑스의 1인자가 되는 것. 겉으로는 어린 왕의 섭정을 운운했지만 이는 그저 명분에 불과했던 것이다. 최종 승리자는 필리프가 되었다. 그는 섭정 기간 동안 나름 안정적인 정치를 선보였다. 그 과정에서 모두의 우려가 현실이 되는 일은 없었다. 그는 국가의 바람직한 섭정이었고 어린 왕의 좋은 후견인이자 양육자였다. 그런데 그는 정말로 좋은 사람이었을까? 과연 어린 왕을 제치고 왕좌를 차지할 마음이 전혀 없었을까? 이번 영상에서는 본격적인 루이 15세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 그의 야욕을 가로막은 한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자 한다. 역사로 알아보는 경제 이야기, 방점의 경제사. 존 로, 아담 스미스 이전의 경제학자들 중 가장 유명한 인물로 20세기 경제학의 양대 산맥 슘페터와 케인스가 존경한 경제학자죠. 1671년 스코틀랜드의 에든버러에서 태어난 그는 어려서부터 돈의 속성을 깨우칩니다. 금세공업자인 아버지는 아들이 가업을 잇길 바랐어요. 그래서 그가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은행업을 가르쳤죠. 왜 금세공업이 아닌 은행업이었을까요? 이때의 금세공업자는 은행의 역할도 맡았기 때문입니다. 종이화폐가 등장하기 전 주로 통용되던 화폐는 주화였죠. 그런데 지금과 달리 과거의 주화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어요. 그건 바로 내구성이었습니다. 대개 금과 은으로 만들어져 많이 물렀죠. 따라서 일부러 주화를 훼손하는 일이 빈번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당연히 그게 돈이 되었기 때문이죠. 일부 사람들은 테두리를 깎거나 가죽 가방에 넣고 흔드는 방식으로 주화를 훼손했고, 그렇게 나온 가루를 모아 위폐를 생산했으며 실제 거래에 활용했습니다. 물론 지금은 아이작 뉴턴과 화폐 제조 기술의 발달로 거의 불가능해요. 하지만 당시에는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사태가 심각했죠. 이에 금세공업자의 역할이 급부상했습니다. 그들은 제작자로서 주화의 순도와 무게를 정확히 확인할 수 있고 양화를 안전하게 보관할 튼튼한 금고 또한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위폐의 피로감을 느낀 사람들은 자연스레 금세공업자를 찾았고, 금세공업자는 주화를 맡아주는 대가로 수수료를 챙겼으며 이를 증명하는 예금증서를 발급해 주었죠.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재미있는 광경이 펼쳐집니다. 예금자들이 다시 주화를 찾기는커녕 자신이 발급해준 예금증서를 거래에 활용하는 걸 목격해요.
예금자들도 귀찮았던 거죠. 큰 돈을 사용할 때마다 금세공업자를 찾아가느니 그냥 간편하게 예금증서를 넘기길 택한 겁니다. 여기서 금세공업자는 큰 깨달음을 얻어요. 신용, 예금자와 예금증서를 받아든 사람들 모두 금세공업자인 나를 신용한다는 걸 알아챘죠. 누구든 언제든 이 예금증서를 들고 찾아오면 출금이 가능하다는 확신. 그렇기에 출금하려 찾아오는 일은 그리 흔치 않다는 사실. 이때부터 금세공업자는 실제 예금을 하지 않아도 원금의 이자까지 갚는다고 약속만 하면 예금증서를 발행해주기 시작합니다. 대출, 금세공업자에 의한 신용화폐 창조가 일어난 거예요. 이 또한 신용을 통해 가능한 일이고 금세공업자는 대출로 더 큰 부를 축적하게 되었으며 훗날 예금자의 항의가 빗발치자 예금이자를 지급하게 되었죠. 이것이 바로 은행의 기원입니다. 존 로는 아버지 밑에서 일을 하며 이러한 이치를 깨달아요. 신용이 깨지지 않는 한 아무리 많은 양의 예금증서를 발행해도 전혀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는 은행업의 비밀을 알아냈죠. 그러나 이때의 그는 별 감흥을 못 느꼈습니다. 아직 어렸던 그는 그런 정직한 사업보다는 도박과 여자에 더 큰 관심을 보였거든요. 이로 인해 고초를 겪게 되었죠. 1688년 아버지를 잃은 그는 방황을 시작합니다. 가업을 내팽개치고 런던으로 훌쩍 여행을 떠났어요. 그곳에서 도박을 하다 크게 잃은 것도 모자라 유부녀한테 추근대다 그녀의 남편과 결투를 벌이기까지 했죠. 그는 이 결투에서 살인을 저지르고 맙니다. 체포된 그는 사형을 선고받아요. 다행히 곧 벌금형으로 감형되었죠. 하지만 유족의 항소로 또다시 구금되며 기어코 탈옥을 감행합니다. 탈옥 후 존 로가 찾은 곳은 다름 아닌 네덜란드의 암스테르담이었어요. 왜 암스테르담이었을까요? 왜냐하면 당시 이곳이 세계 금융의 중심지였기 때문이었죠. 세계 최초의 주식회사와 증권거래소 그리고 중앙은행이 모두 이곳에 있었습니다. 그는 이곳의 선진 금융을 접하면서 자신이 한낱 우물안 개구리였음을 깨달아요. 그동안 아버지께 배운 건 동네의 구멍가게에서나 먹히는 전략임을 깨달았죠. 그는 이곳에서 금세공업자를 넘어 국가가 보증하는 예금증서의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몸소 겪습니다. 그는 곧장 고국에 돌아가 화폐와 무역에 관하여라는 책을 써요. 그리고 이 책을 통해 금융 시스템의 중요성을 설파하려 했죠. 책의 내용은 가히 혁명적이었습니다. 단순히 네덜란드를 따라하자는 것이 아닌 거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간 새로운 금융 시스템을 제시했어요. 중앙은행을 설립하고 국가가 보증하는 신용화폐를 발행함으로써 국가 부채를 재조정하자는 게 주된 구상이었죠. 그러나 너무 급진적인 탓에 거부되었습니다. 설상가상 1707년 스코틀랜드가 다리엔갭 개발에 실패하면서 국가 부도를 겪어요. 이로 인해 잉글랜드와 통합을 추진하게 되자 결국 그는 범죄자 신분으로 전락하고 말았죠. 존 로는 또다시 유럽을 떠돕니다. 무려 10년이나요. 그는 그 기간 동안 자신의 이론을 싹 틔울 곳을 찾아다녔죠. 곧 프랑스, 네덜란드, 베네치아 등이 물망에 올랐습니다. 그는 그중 특히 프랑스의 열과성을 기울여요. 이때 프랑스는 오랜 전쟁과 한파 그리고 역병으로 인해 국고가 바닥난 상태였죠. 루이 14세는 경제의 경자도 모르는 국왕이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프랑스 하면 떠오르는 베르사유 궁전과 명품 그리고 문화예술은 모두 그의 재무총감 콜베르의 작품이에요. 그런 그의 사후 루이는 마구잡이로 돈을 지출했죠. 그는 매 전쟁마다 국채를 발행했습니다. 귀족들이 그 국채를 사주는 식으로 군비를 조달했고요. 루이는 채무자로서 국채의 만기일이 도래하기 전에 전쟁을 성공적으로 이끌고 교정국으로부터 전쟁 배상금을 받아내어 원금과 이자를 채권자인 귀족에게 갚아야 했죠. 하지만 그의 전쟁은 늘 실패했습니다. 이길 때도 질 때도 무엇 하나 끝맺음이 확실하지 못하니 이도 저도 아닌 결과만 남겼어요. 애매한 결과에 대한 아쉬움은 도리어 그의 호승심을 자극했고 굳이 하지도 않아도 될 전쟁들을 이어갔으며 끝내 콜베르가 잘 정립해놓은 조세 징수권마저 손대고 말았죠. 그렇게 국가의 미래까지 전부 건 루이의 베팅은 국가 예산의 19배에 달하는 부채만을 남긴 채 처참히 막을 내리고 맙니다. 존 로는 이런 프랑스이기에 분명 자신의 이론을 받아들이리라 확신했어요. 옛말에 목마른 놈이 우물 판다고 프랑스에는 이미 혁명의 바람이 불고 있었죠. 물론 10년에 떠돌아야 했던 만큼 젖술에 배부를 순 없었습니다. 프랑스가 본격적으로 그의 이론을 검토한 건 루이가 죽고 난 뒤인 1715년 10월. 현실적으로 타국 출신의 범죄자 신분인 그를 선뜻 받아들일 수는 없었어요. 루이 15세의 섭정 필리프도 무턱대고 외부 인사의 자문을 받기보다는 자생 방안을 모색했죠. 그러나 이미 국가는 극단적인 개혁 외에 회생 불가했습니다. 귀족들이 그의 말을 전혀 듣지 않았거든요. 전국적인 감사를 진행해 있는 자들의 부정축재를 잡아내 국고로 환수하려 했으나 태양왕이라는 강력한 구심점이 없어진 지금 여태까지 그들을 옥죄어온 구속력 또한 사라진 지 오래죠. 더욱이 그 역시 귀족들의 도움으로 단독 섭정이 된 만큼 쉬이 그들을 복종시킬 수 없었습니다. 기어이 상황은 두 사람의 만남을 성사시켜요. 1716년 어느 날 필리프는 존 로에게 자문을 구했습니다. 존 로는 먼저 개인들에게 부여한 독점권과 조세 징수의 도급을 철폐하고 중앙은행과 공기업을 설립하여 일국의 모든 금융 및 무역을 담당하도록 주문해요. 또한 주화를 신용화폐로 대체한 다음 양적 완화를 통해 산업을 자극하고 국채와 공기업 주식의 맞교환을 권장했죠. 그리하면 세금과 무역 등에서 발생한 독점 이윤과 국채의 소각으로 국가 부채를 탕감할 수 있음을 밝혔습니다. 정말 획기적이지 않나요? 쉽게 말해 중앙은행이 양적 완화를 단행하면 시중의 통화량이 급증해 경기가 부양되죠. 경기가 부양되면 자연스레 기업의 실적이 개선되고 주가도 오릅니다. 주가가 오르면 오를수록 사람들은 더 많은 국채를 주고 주식을 사야 해요. 게다가 양적 완화로 통화 가치는 하락할 테니 국채의 이자 부담도 낮아질 테죠. 채권자들은 하루라도 빨리 국채를 주식으로 바꾸고 싶을 겁니다. 그렇게 높아진 주식 수요는 또다시 주가 상승에 기여하는 완벽한 선순환. 그야말로 돈이 돈을 부르는 그림이 눈앞에 그려지지 않나요? 물론 이러한 희망이 현실이 되려면 두 가지 조건이 지켜져야 하죠. 하나는 무분별한 화폐 남발을 금할 것. 양적 완화에는 항상 인플레이션이 따라붙습니다. 적당한 스트레스가 인간에게 활력을 불어넣어주듯 어느 정도 수준의 인플레이션도 경기 부양에 도움돼요. 하지만 무엇이든 지나치면 탈이 나죠. 과거 흥선대원군이 구태여 경복궁을 중건하겠다며 찍어낸 당백전 때문에 초인플레이션이 일어난 것처럼 말입니다. 다른 하나는 사업성 있는 공기업을 유치할 것.
당연한 얘기예요. 아무리 경기가 좋아도 기업 실적이 뒷받쳐주지 않으면 이 계획은 말짱 도루묵이죠. 어찌 보면 둘 다 신용에 관련된 내용이네요. 화폐와 주식의 가치가 신용을 잃어서는 안 된다. 과연 프랑스는 이 신용을 잘 지켜냈을까요?